캐나다가 바르샤바에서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캐나다 CBC 뉴스. 캐나다 CBC 뉴스가 지난 1일 주목할 만한 보도를 내놨습니다. 이 매체는 폴란드는 몇 달이면 가능한데 캐나다는 새로운 군사장비를 구입하는데 왜 그렇게 오래 걸리냐며 지난해 12월 폴란드에서의 한 인상적인 장면을 묘사했습니다. 캐나다 CBC의 표현을 그대로 옮기자면 이렇게 했습니다. 폴란드 그디니아 그다이니아의 해군 항구에 있는 바람이 부는 부두는 지난 12월 캐나다 국방공동체가 부러워하는 특별한 전시의 장면이었습니다. 그날 부두에는 한국산 썬더 K9A1 자주포 24정의 포신을 높이 들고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인근에는 블랙팬서 K2 54톤급 주력전차 10대가 주차돼 있었습니다. 장갑차와 대형 화포는 바르샤바와 서울 간의 130억 달러 규모의 미국 블록버스터 방위협정의 선봉을 상징했습니다. 이 장면을 특별하게 만든 것은 대형 탱크와 대포가 부두에 도착하기 불과 4개월 전에 양국 간의 계약이 체결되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캐나다 CBC는 이 장면을 이렇게 묘사하며 적잖은 충격을 받은 듯 보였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지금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긴급히 공급하면서 큰 공백이 생겼는데 이를 새로운 무기로 채워넣으려 하지만 빠르게 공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 계획조차 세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매체는 폴란드의 조달 프로젝트 속도는 캐나다의 군사 조달 속도와 극명한 대조를 이룬다며 오타와는 3월에 아니라타 아난드 국방장관이 발표한 계획에 대한 확고한 일정이 아직 없다고 말했습니다. CBC는 폴란드는 러시아와 국경을 마주하고 있지만 캐나다는 멀리 있기 때문에 긴박감이 부족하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캐나다의 상황에 대해 폴란드 토마시 그로츠키 상원의장은 저는 캐나다를 이해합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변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데 조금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로츠키 상원의장은 캐나다 정치인들에게 러시아의 본질에 대해 직시하고 환상을 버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가 멀리 있어서 캐나다를 위협하지 않을 것이라는 환상 말입니다. 점이 이래 폴란드 총리가 캐나다를 방문하는데 여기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과 더불어 지역 방위 및 안보 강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다고 했습니다. 지금 캐나다에서 가장 공신력이 높은 공영방송 CBC는 폴란드가 보내는 러시아의 위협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라는 충고를 전하며 폴란드와 같이 하루빨리 새로운 무기를 도입해야 한다는 식의 취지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 방송의 충고가 아니더라도 캐나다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31일 캐나다 수도 오타와에서 한국방위사업청과 캐나다 국방부는 제1회 한캐나다 방산군 순공동위원회를 열어 방위산업 전반에 걸친 협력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 위원회는 강환석 방사청 차장과 낸시 트렘블레 캐나다 국방부 국방물자 치관보가 공동위원장을 맡았는데 누가 봐도 한국 무기 도입에 대한 협의체가 분명해 보였습니다. 방사청은 방산협력이 기술 이전 현지 생산 등 산업협력으로 이어진 사례를 제시했고 캐나다 측은 자국 내 광범위한 시험장과 저온시험에 특화된 환경을 이용한 시험평가 분야의 협력을 제안했다고 했습니다. 결국 한국은 무기를, 캐나다는 시험장을 제공하겠다는 말이었습니다. 캐나다는 지난해 말 우크라이나의 M777 곡사포와 함께 병력을 파병하고서 한국에게 K9 자주포 18문을 긴급히 요청했습니다. 또한 이미 지난해 5월 캐나다는 우크라이나에 155mm 포탄을 대거 보내면서 우리나라에서 155mm 포탄 10만 발을 수입한 것으로 뒤늦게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캐나다는 전력의 공백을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한국에게서 메우려고 하는데 앞으로 60조에 이르는 잠수함 수주도 이 때문에 한국이 가장 유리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국에게서 빠르게 무기를 받는 대신 잠수함 수주라는 선물을 안겨줄 것이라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캐나다가 급해진 이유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것도 있지만 러시아의 위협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도 큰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미국 알래스카에 이어 캐나다 영공에서도 정체를 알 수 없는 고고도 비행물체가 발견되면서 주말 동안 북미의 긴장감이 높아졌습니다. 주스탱 트뤼도 캐나다 총리는 캐나다 영공을 침범한 미확인 물체의 격추를 명령했다면서 미국과 캐나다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북미항공우주방위사령부 NORAD 가 캐나다 북부의 유콘에서 이 물체를 떨어뜨렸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지난 2022년 10월에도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러시아 전략폭격기가 미국 알래스카 인근으로 접근해 미군 전투기가 출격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 북미항공우주방위사령부 NORAD는 당시 성명을 내어 알래스카 방공식별구역 ADIZ에 진입해 작전을 하는 러시아 투폴레프 95 폭격기 2대를 탐지하고 추적해 식별했다. F-16 전투기 2대가 발진해 아직 국제공역에 있던 러시아 비행기를 차단하고 미국과 캐나다 영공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러시아 전략 폭격기의 알래스카 인근 비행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와 서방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일어난 일이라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빙하가 녹으며 새로 생긴 북극권 항로와 지원을 위해 16,000km에 달하는 북극권에 러시아를 비롯해 많은 나라들이 달려들고 있습니다. 특히 북극 해저산맥인 로모노소프 해령에 대한 영유권을 캐나다, 러시아, 덴마크가 주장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 또한 분쟁의 소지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북극을 놓고 러시아와 갈등이 벌어진다면 당장 이를 견제할 수 있는 무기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캐나다는 최근 계속되는 러시아의 위협에 미국에서 F-35 전투기 88대를 구매하기로 결정했고 또한 자국 보호는 물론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무기의 공백을 채우기 위해서 빠르게 무기 도입을 서두르며 한국과 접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누리호 발사 성공에도 캐나다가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경제를 이끄는 핵심이 항공우주 산업인데 이를 지금 한국과 함께 개발시켜 나가겠다는 청사진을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5월 캐나다 혁신과학산업부 샴페인 장관을 비롯한 관계자들이 한국을 찾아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관계자들을 만났습니다. 캐나다는 지난해부터 미래형 제조산업의 혁신을 일으키기 위해 두 자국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캐나다 정부는 배터리를 비롯해 항공우주, 방산에 이르기까지 첨단 미래 먹거리 산업 경쟁력을 끌어올리기 위해 한국을 낙점했다고 했습니다. 캐나다는 이번 누리호 발사를 성공으로 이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손을 잡고 항공우주와 방산산업에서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또한 항공우주의 경우 인공위성 기후변화, 환경보호, 안보 활용과 UAM 도심형 항공 모빌리티 등의 분야를 접목할 수 있기에 최적의 파트너를 한국으로 삼은 것입니다. 캐나다 샴페인 장관은 항공우주와 방산은 캐나다의 혁신과 경제 성장 엔진이라며 한화와 해당 관련 기업을 유치한다면 양국 모두의 좋은 일자리를 창출할 수 있다고 투자에 대한 관심을 내비쳤습니다. 캐나다는 잘 알려져 있지만 60여 년간 오랜 우주 개발을 해온 글로벌 우주 강국으로 1962년 소련과 미국에 이어 세 번째로 인공위성을 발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주 로봇 공학에서도 상당히 경쟁력이 있는데 현재 미 항공우주국의 주도로 추진되는 유인 달 탐사 프로젝트 아르테미스 프로그램에도 참가하며 다목적 우주 정거장을 달 궤도에 건설하는 계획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은 캐나다와 손을 잡는다면 우주산업에서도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K9 자주포 등 급한 무기들을 빨리 공급한다면 캐나다도 무기나 우주 개발의 시험장뿐만 아니라 우주항공이나 우주 로봇 기술의 노하우를 한국에게 빠르게 제공해 원만 전략을 펼 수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번 누리호 발사 후 탑재된 7기 큐브 위성 중 5기가 성공적으로 궤도에 투입되면서 전문가들은 합격점을 주고 있습니다. 또한 누리호에 실린 실용위성 중 8기 중 6기가 위성 신호 수신 또는 양방향 교신에 성공했습니다. 이번 성공에 힘입어 앞으로 3번을 더 발사할 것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민간이 담당해 본격적인 한국판 뉴스페이스 시대를 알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또한 올해부터 2032년까지 2조 원을 투입해 달과 화성에 갈 수 있는 후속 발사체도 개발하는데 누리호보다 발사 추력을 200T 높여 지구 저궤도를 벗어나 탐사 성공을 더 빠르게 할 수 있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캐나다는 한국과의 합작사를 통해 미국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 무기나 우주기술에 대한 제품을 공급할 계획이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를 통해 전체 매출의 10% 이상을 확보하려는 계획입니다. 캐나다와 한국은 새로운 보안 환경으로 인해 더욱 긴밀한 협력을 위해 나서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의 한국과 캐나다 관계는 경제적인 측면보다는 정치 외교 분야에서 주로 이루어졌으며 우크라이나 등 국제 이슈에서도 비슷한 입장을 공유해왔습니다. 이제 우주와 무기 개발 분야에서도 캐나다와 한국의 협력이 더욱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국은 지난해 9월 폴란드와 FA-50 48대 수출 계약을 체결한 이후 불과 8개월 만에 폴란드가 요구하는 조건에 맞춘 맞춤형 FA-50GF를 출고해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폴란드가 빠르게 전력 공백을 메우기를 원했고 그토록 빨리 납기일을 맞춰 정확하게 약속을 지켜줄 수 있는 나라는 지금 세계에선 한국뿐이었습니다. 지난 6월 7일 경남 사천에서 있었던 FA-50GF 1.2 호기 출고식에는 폴란드 부총리 겸 국방장관이 직접 참석했으며 이날 납품을 시작으로 한국은 올해 폴란드와의 계약 물량 48대 중 12대를 납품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신속하게 로켓 배송이 가능했던 이유는 우리 공군의 대승적 결단과 방위사업청의 적극적 협조 등 방산업계가 원팀을 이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미 한국산 전차와 자주포를 납기일에 맞춰 폴란드로 수출해 신뢰를 쌓았고 이번 FA-50GF는 아예 항공기에 실어 납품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공군의 전투기 수출은 주로 페리 방식이었습니다. 조종사가 탑승해 동남아 수출국으로 직접 몰고 가 수출하는 형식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번 폴란드로의 수출은 항공기를 분해해 항공사를 통해 수출하는 방법을 택했습니다. 그동안 자주포와 전차 등을 폴란드로 보낼 때는 폴란드 벌크선에 실어서 보냈으나 FA-50GF는 국적 항공기를 통해 로켓 배송의 납기일을 기록적으로 맞춰주었습니다. 또한 이번 로켓 배송은 중국과 러시아 항로를 의도적으로 피해 캐나다 밴쿠버 폴란드 바르샤바 항로를 이용했습니다. 잘못하면 중국이나 러시아에 억류당할 수 있기 때문에 중국과 러시아 항로를 피해 밴쿠버 바르샤바 항로를 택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한국과 폴란드의 협력 관계는 이제 방산을 넘어 전기차 배터리와 원자력 발전 협력 등으로 이어지면서 폴란드는 이제 유럽연합 안에서 한국의 확실한 거점 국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989년 한국과 수교를 맺은 폴란드는 일동안 국내 기업들의 유럽 진출 교두보 역할을 해왔습니다. 대우일렉트로닉스가 1993년 최초로 폴란드에 진출한 이후 2000년대 중후반부터 LG와 삼성이 현지 생산공장을 설립했으며 최근에는 전기차 배터리, 인프라 등 300여 개가 넘는 한국 기업이 사업을 벌이고 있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폴란드 수교 35주년인 올해는 특히 배터리, 방산, 인프라, 에너지 등 전방위적 투자와 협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폴란드 매체에서 폴란드 군사 빌드업은 한국이 완성했다는 집중 분석 영상 올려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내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폴란드 20s 보고서는 폴란드가 왜 이렇게 군사력 증강에 골몰하게 된 것인지, 그리고 폴란드 군사력 증강에 한국은 어떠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집중 분석한 영상을 올렸습니다. 다음은 그 주요 내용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폴란드는 특히 1300억 달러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폴란드는 특히 1300억 달러가 넘는 군비 증강 프로그램을 실행했습니다. 한국은 유럽의 중심에 새로운 국가 블록을 형성하려는 바르샤바의 더 넓은 계획이 될 수 있습니다. 바르샤바 정부는 20개 이상의 중요한 조달을 이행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것은 대부분 기술 현대화에서 비롯됩니다. 2017년에서 2026년 사이에 폴란드 군대의 현대화를 정의하는 문서를 보면 항공기를 시작으로 세계 최고의 다목적 항공기, 전차, 자주포 등을 구매해 폴란드가 이제부터라도 서유럽 주변국의 위치에서 벗어나 중심으로 도약하려는 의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소련 미그 29를 대체하도록 설계된 미국산 F-35 또는 한국산 FA-50, 이들은 이미 폴란드에 주둔하고 있는 F-16에 의해 지원될 것입니다. 헬리콥터 기지는 거의 100개로 강화될 것입니다. 아메리칸 아파치 A64S 및 영국 이탈리아 항공기 50대 이상 대기업 아구스타 웨스트랜드 플러스 드론 베이락터, 리퍼, 그래디어스 또는 워메이트, H142 하이마스 로켓 포병 또는 하이마스와 동급인 한국산 K239 천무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400대의 폴란드 크랩과 한국산 K9A1은 자주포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1000개의 한국 K2 또는 2탱크 폴란드형인 KPL 등도 리스트에 있습니다. 그럼 폴란드는 왜 이렇게까지 군비를 증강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는 역사입니다. 폴란드는 지난 300년 동안 나약함의 대가를 치렀습니다. 군사적 약점으로 인해 거의 200년 동안 자결권을 상실했습니다. 1989년 폴란드가 소련 블록에서 자유선거를 실시한 첫 번째 국가가 된 이후 지난 30년간 폴란드는 비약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지난 몇 세기 동안 폴란드가 자립하지 못하고 힘든 역사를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독일, 두 번째는 러시아 때문이었습니다. 폴란드 지도자들은 나토와 미국의 군사력에 모든 희망을 걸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유럽의 안보 구조는 불안정하게 되었습니다. 러시아가 크리미아를 합병하고 돈바스를 공격할 때에도 나토는 동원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폴란드는 군대의 능력을 단호하고 신속하게 확장하기 위한 군비 확장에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한 2022년 2월 24일 시점으로 우크라이나는 폴란드보다 훨씬 강력한 군대를 보유하고 있었다고만 말하면 충분할 겁니다. 폴란드가 막대한 예산을 들여 군비 조달 프로그램을 이행하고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폴란드는 단기적으로 능력을 극적으로 향상시키기를 원합니다. 바르샤바는 잠재적 계약자와 약한 협상 위치에 있으며 가격을 올립니다. 무기 가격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상승했고 군수품과 군사기술의 종류는 글로벌 공급이 심각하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군비 현대화 과정에서 중요한 부분은 기술 이전 문제입니다. 어느 정도 폴란드에서 제조를 하게 되지만 갑자기 장비를 구매한다는 사실은 종종 기성품이며 자연스럽게 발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방산 무기를 구매하는 일은 국가에서 막대한 자본을 유출하게 만듭니다. 그렇다면 폴란드가 그렇게 막대한 군대를 감당할 수 있을까요? 폴란드 군비 증강 프로그램은 대략 1,300억 달러의 지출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유지 보수 비용을 생각하면 총 비용은 향후 30, 40년 동안 최대 5천억 달러에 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폴란드 군비 증강 프로그램의 퍼즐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미국인들은 폴란드의 안보에 공동이익을 가질 수 있지만 그렇다고 폴란드에게 핵심 기술을 이전하는 대관심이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반면 한국인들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제안을 할 기회를 잡았습니다. 한국인들은 기술과 관점을 이전할 것을 제안할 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 KEPL 탱크의 폴란드 버전이지만 유럽의 영구적인 군수산업 교두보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이제 한국은 미국과의 방산회담에서 폴란드의 협상 카드이자 미국의 경쟁자가 될 수 있는 나라이며 유럽 파트너들의 훌륭한 대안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기업 인텔이 폴란드의 반도체 조립 및 테스트 공장을 개설하고 있지만 인텔이 더 중요하고 4배 더 비싼 공장은 아마도 독일 도시 마그데부르크 근처에 건설될 것입니다. 테슬라의 위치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폴란드가 고려되었지만 최종 선택은 베를린이었습니다. 투자자들에게 독일은 항상 폴란드보다 더 우선이고 그래서 더 많은 보조금을 제공받아왔습니다. 한편 한국은 세계 경제 강국 중 하나로서 많은 분야에서 독일과 비슷한 제조업체와 자동차 및 무기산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폴란드는 수십억 달러 규모의 군사 계약으로만 협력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한국의 대기업 LG는 브로츠와프 인근에 유럽 최대 배터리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폴란드의 에너지 전환에는 한국의 한수원과 협력하여 건설한 원자력 발전소가 포함됩니다. 현재 폴란드와 한국은 전기차를 비롯한 자동차 분야 협력도 논의하고 있으며 현재 한국과 39억 유로 규모의 14개 투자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것이 결실을 맺는다면 폴란드에 5,500명의 고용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베를린, 바르샤바, 서울 삼각관계의 경합 지점으로 이어집니다. 특히 한국의 참여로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하게 됩니다. 미국 웨스팅하우스와 한국 한수원이 폴란드의 원자력 발전소를 건설할 예정입니다. 폴란드는 이러한 한국의 기술을 사용하여 군대를 개혁하고 투자가 이뤄진다면 이 지역에서 지금까지 독일의 하청업체 지위에서 벗어나 중심부로 나아갈 수 있고 지역 국가들에 걸쳐 중간 규모의 안보우산을 확장하며 아마도 전투로 단련된 우크라이나 군대, 서울은 지역의 기술과 투자를 제공하고 이 지역에서 지금까지 독일의 독점적 위치에 대한 대안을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 역시 유럽 시장에 대규모로 진출하는 일에 있어 폴란드로의 투자가 분명한 추진력이 될 것입니다. 유럽에서 한국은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군사센터와 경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 영상은 한국이 폴란드의 방산 및 기술력을 어떻게 build up 시키고 있는가 집중 조명하고 있었습니다. 한국과 폴란드의 관계는 이제 방산협력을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시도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우크라이나 재건에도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재건은 최대 1조 달러 이상 투입되는 대규모 사업으로 마셜 플랜에 버금가는 규모가 될 것이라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한국과 폴란드 정부는 우크라이나 재건 및 개발 프로젝트에 적극 협력하고 공공 및 민간 기업 간 교류를 공동으로 추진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한국해외인프라도시개발지원공사 카인드의 바르샤바 사무소를 개소하고 현지 공관에 인프라 전담 인력도 파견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번 나토 정상회담에서 동유럽 국가들은 한국의 방산 및 신기술에 대해 지대한 관심을 보였는데요. 특히 레이저 강국인 리투아니아는 바이오를 포함한 첨단 산업 분야에서 한국과의 협력을 요청하는 것은 물론 한국의 반도체 디스플레이 기업과의 협력은 물론 한국산 자주포 등 국내 무기체계에도 큰 관심을 보였다는 후문입니다. 이와 같이 이번 나토 정상회담장에서 유럽 국가들이 한국의 투자와 방산 수출에 대한 요청이 쇄도했다고 알려져 작년에 이어 올해도 한국의 방산 수출 전망은 밝아졌고 한국이 세계 4대 방산 수출국으로 도약하는 일이 현실화되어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려 12년 만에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이 강등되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미국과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 국가들의 주식은 폭락하고 금융시장은 혼돈의 카오스에 빠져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난리가 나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놀랍게도 미국이 신용등급이 강등된 것을 오직 한국만이 해결 가능하다며 바이든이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도대체 바이든은 왜 한국에 도움을 요청한 것인지, 한국이 무엇을 어떻게 할 수 있길래 미국의 1인자가 자존심을 다 버리고 오직 한국만이 해결할 수 있다라는 폭탄 발표를 한 것인지, 지금부터 이 놀라운 내용 최고 수익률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국제 신용평가사 피치가 1일 현지 시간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을 기존 최고 등급인 AAA에서 AA+로 전격 하향 조정했습니다. 3대 국제신용평가사가 미국 신용등급을 내린 것은 2011년 이후 12년 만에 처음입니다. 2011년 당시에도 또 다른 3대 국제신용평가사인 스탠더드앤드푸어스 S&P가 국가부채 상한 중액에 대한 정치권 협상 난항 등을 등급 강등 배경으로 지목했는데 당시 미국 주가가 15% 이상 폭락하는 등 국제금융시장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당시 불과 며칠 만에 미국 S&P 지수는 15% 폭락해 전 세계 투자자들이 큰 충격에 빠졌었습니다. 전 세계를 대표하는 애플, 알파벳, 아마존 등 대형주들이 일제히 폭락했죠. 한국도 매우 심각했습니다. 보시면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이 발표되기 직전 2200이었던 코스피 지수는 단 며칠 만에 1700까지 폭락했습니다. 삼성전자, LG화학, 현대차, 셀트리온 등 모든 한국 주식들이 대폭락을 경험한 끔찍한 시기였죠. 피치는 보고서에서 향후 3년간 재정 악화가 예상될 뿐 아니라 지난 20년 동안 부채 한도를 놓고 의회 대치와 극적 해결이 반복되며 다른 국가들에 비해 거버넌스 국가운영 체계가 악화하고 있다는 점을 신용등급 강등의 배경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거버넌스 악화를 꼽은 점이 주목됩니다. 미국 정치권이 부채 한도 상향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으며 디폴트 채무부치행가 임박해서야 해결하는 일이 되풀이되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올해도 이 문제로 극한 대립이 이어지다 지난 5월 조 바이든 대통령과 공화당 지도부가 정부 지출을 감축하는 대신 부채 한도를 2년간 높이기로 극적으로 합의했습니다. 부채 한도는 미국 정부가 차입할 수 있는 돈의 규모를 제한하기 위해 의회가 설정한 것입니다. 현재 한도는 31조 4천억 달러 약 4경 1,699조 원인데요. 정부는 이 한도 내에서 국채 발행 등의 방식으로 돈을 빌려 공공서비스를 하는 데 부채가 한도에 도달할 경우 의회가 한도를 상향하거나 한도 적용을 유예해주지 않으면 디폴트에 빠지게 됩니다. 이런 구조를 두고 매번 민주공화 양당이 벌이는 극한 대치는 불확실성을 초래했고 이는 경제에 악영향을 줬습니다. 더 근본적인 요인으로 꼽히는 미국 정부의 재정적자 문제도 심각합니다. 현재 정부가 걷어들이는 돈보다 쓰는 돈이 많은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피치는 미국의 재정적자가 세수 감소와 재정지출 증가, 이자 부담 증가 등의 여파로 2022년 국내 총생산 GDP 대비 3.7%에서 2023년 6.3% 수준으로 급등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2024년엔 6.6%, 2025년엔 6.9%로 계속 늘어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경기 침체 가능성까지 거론됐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번 강등 조치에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재닛 옐런 재무부 장관은 피치의 결정이 자의적이며 오래된 데이터를 토대로 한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국내 금융시장은 미국 신용등급 강등에 출렁거렸습니다. 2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 거래일보다 14.7원 오른 1298.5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 코스피는 1.90%, 코스닥 지수는 3.18% 각각 내렸습니다. 한국 주식시장은 그야말로 난리가 났는데요. 거의 모든 주식이 대폭락한 가운데 SK하이닉스가 4% 넘게 하락했고 포스코홀딩스는 6% 가까이 급락했습니다. 최근 무서운 기세로 폭등세를 이어가던 에코프로그룹도 폭락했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6.9%, 에코프로는 7.5%씩 폭락했습니다. 투자자들은 대충격을 받았죠. 피치는 미국에 본사를 둔 미국 신용평가회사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가 미국에 보복하기 위해 했다고도 볼 수 없습니다. 조작됐을 확률이 매우 낮고 사실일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것이죠. 박상현 하이투자증권 애널리스트는 올해 들어 미국 증시가 강한 랠리를 이어왔고 미국 10년 국채 금리가 4%를 넘나들면서 금융시장의 긴장감이 다소는 높아지고 있는 시기에 미국 신용등급 하향 조정 이벤트가 발생한 만큼 단기적으로 금융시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신용등급 하향 조정이 미국 국채 금리의 추가 상승 요인으로 작용할 경우 단기적으로 시장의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단기적으로 달러 및 유로, 엔화 가치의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는 점도 우려 요인으로 꼽았습니다. 바이든은 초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미국 대선이 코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대선 레이스를 이제 막 시작하려는 현재 시점이 미국 대선 후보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피치의 미국 국가 신용등급 강등이 나오면서 미국 주식시장은 물론 전 세계 금융시장이 대폭락하자 바이든의 지지율은 지하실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2024년 대선 경쟁에서 치고 나가던 바이든 대통령 국정운영 지지율이 취임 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의 1대1 대결에서도 오차범위를 넘는 차이로 뒤진다는 충격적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미 워싱턴 포스트 WPABC 방송 여론조사 결과 바이든 대통령 업무 수행 지지율은 36%에 그쳤습니다. 지난 2월 같은 조사에서 기록한 지지율 42%과 비교하면 6%포인트나 떨어졌습니다. 2024년 대선 가상대결에서도 바이든 대통령의 하락세가 완연했습니다. 차기 대선에서 바이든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맞붙으면 누구에게 투표할 것인가라는 질문에 트럼프 전 대통령 지지는 36, 바이든 대통령 지지는 32%로 나왔습니다. 무응답층을 대상으로 조금이라도 더 지지하는 사람을 물은 결과 바이든 대통령 42%과 트럼프 전 대통령 49%의 지지율 격차는 오차범위 바깥인 7%포인트까지 벌어졌습니다. 바이든이 이제는 민주당 경선에서마저 떨어져 아예 대통령 후보로 나오지 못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바이든이 자신의 인생 최대의 위기를 맞이하자 다급히 한국을 찾았다는 것입니다. 바이든이 현대차를 시작으로 삼성, SK 등 한국 기업들의 투자만 받고 온갖 말도 안 되는 조건들을 갖다 붙이며 보조금을 사실상 단 한 푼도 주지 않는 황당한 뒤통수를 친 이후 삼성과 현대, LG 등은 수백조 원에 달하는 추가 투자를 미국이 아닌 캐나다, 인도, 멕시코 등으로 옮기겠다는 폭탄 발표를 했습니다. 현재 미국에 투자하는 규모는 한국 기업들의 규모가 다른 나라 기업들보다 압도적으로 큰 상황입니다. 일본 기업의 10배, 대만의 5배, 유럽 기업들을 모두 합쳐도 한국 기업들이 미국 내 투자하는 규모를 못 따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 바이든은 한국 기업들의 수백조 원에 달하는 추가 투자를 미국에 유치해야만 미국에서 다시 수백만 개의 양질의 일자리가 생겨나고 이를 바탕으로 미국 경제가 회복해 다시 미국 신용등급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가능해지는 순간 다음 대선에서 바이든의 참패가 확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에 바이든이 한국에 긴급히 도움을 요청하며 한국에 엄청난 선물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미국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삼성전자의 최근 가장 큰 골칫거리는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의 BOE가 삼성전자와 삼성디스플레이의 기술을 탈취해 천문학적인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1일 업계에 따르면 삼성은 BOE를 겨냥해 당사 경쟁력의 근간인 지적자산에 대한 도용 및 침해 행위가 늘어나고 있다라며 더 이상 간과할 수 없는 수준이라고 판단하고 법적 제재 등 다양한 방안을 강구하게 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바이든은 국제재판으로 갈 경우 미국은 100% 삼성 편에 설 것이라 하는 동시에 삼성이 압도적인 기술 격차로 중국의 디스플레이 회사들을 압도할 수 있도록 미국의 차세대 마이크로 올레드 기업을 삼성이 통째로 인수하는 것을 빛의 속도로 허가해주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은 매우 중요한 만큼 미국뿐 아니라 대부분의 나라 정부는 다른 나라 기업이 자국의 기업을 인수하는 행위를 막고 있습니다. 그런데 삼성이 미국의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업 이매진 인수를 바이든 행정부가 빛의 속도로 허가하는 이례적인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매진이 보유한 Direct Patterning DPD 기술은 기존 백색 OLED 디스플레이보다 낮은 전력에 더 밝은 휘도를 제공해 IT 기기의 부피는 줄이고 배터리 수명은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어 게임 체인저라 불릴 정도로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애플이 삼성을 견제하려고 일본의 재팬 디스플레이에 수조 원을 투자했음에도 결국 재팬 디스플레이가 파산했는데 미국 정부가 이 기업을 애플에 주지 않고 삼성에 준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또한 이 기술은 확장현실 XR, 가상현실 VR을 구현하는 기기에 반드시 필요한 기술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바이든이 당연히 허가해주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게다가 얼마 전 MOU 수준으로만 했던 한미 연 700조 미국 군수시장 참여협정도 이미 TF까지 꾸려 한국에 수백조 원의 수주를 주려는 준비를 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협정이 체결되면 한국 방산업체가 연간 700조 원의 미군 군수물자 조달시장과 연간 2,000개에 달하는 미군 첨단 무기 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한국이 이제는 무기 최대 수출국인 미국에 한국산 무기를 수출하는 꿈이 현실이 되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